따란! 드디어 책이 나왔습니다. 오! 책 제목은 여러분, 무엇을 드러내고 무엇을 감출까 이고요. 같은 제목으로 마음산책에서 제가 초청을 받아서 토크를 진행을 했었는데, 거기서 나누었던 이야기들과 보여드렸던 사진들, 그리고 받았던 질문들, 그런 거를 이제 정리를 해서 책으로 만든 거예요. 근데 사실 이 제목 자체가 너무 조금 어렵고 무겁다고 생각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저는 처음에 약간 그랬거든요. 근데 사실 우리가 일상에서도 무엇을 하든지 간에 나를 어떻게 드러내고 나를 어떻게 적당히 포장하고 내가 드러내고 싶지 않은 건 어떻게 감추고 이런 거를 항상 선택하게 되고 고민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내용이 조금은 담겨 있습니다. 와, 저도 이렇게 캐주얼 피시스 시리즈를 1부터 7까지 정리해서 한 번에 보는 거는 처음이고 굉장히 기분이 묘하고 아무튼 되게 이상하네요. 되게 신나는 것 같기도 하고 정말 20대 때 찍은 사진들부터 가장 최근에 찍은 사진들까지. 오, 이거 보세요 여러분. 예쁜 엽서도 들어있어요. 다 한 권에 담겨있는 책입니다. 지금의 저한테 다시 읽어도 조금 위안이 되는 구절을 여러분들과 함께 읽어보려고 하거든요. 소개해드릴게요. 내 영혼이 쉴 수 있게 나의 속도로 가는 것, 바라보는 것, 그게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에요. 나를 위해 하는 거잖아요. 그 누구도 아닌 나를 표현함으로써 안정을 찾고 내가 또 나의 원동력이 되어 움직이고 반복하게 됩니다. 흐름 속에, 과정 속에 어떤 지표를 찍을 뿐 그것이 옳다 그르다 혹은 좋다 나쁘다 할 수 없어요. 나를 위한 소소한 행복을 결코 간과하지 마세요. 이 모든 것을 컨트롤하고 나아지게 이끌 수 있는 사람은 오로지 나밖에 없으니까요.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정말 나 자신밖에 없어요. 요즘 제가 일을 하면서 그리고 살아가면서 느끼는 많은 것들이 조금 이렇게 담소 나누듯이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저랑 사는 얘기 잠깐 하고 싶으시다면 추천드립니다. <laughs>